이른 새벽, 인천에서 용인까지 가려면 서둘러야 하는데 출근하다 말고 갑자기 차를 살피는 민경 씨. 차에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걸까요?
차 아까 타시기 전에 차 뭐 상태를 체크하신 거예요? 아니면 어떤 걸 하신 건지?
지금 좀 멀리 가는 거라서 타이어도 좀 공기압 좀 체크 좀 하고, 저희 현장에 공사 현장이다 보니까 뭐 나사나 피스 뭐 이런 게 많거든요. 그게 걸려 있으면은 자꾸 경고등이 뜨고 그러기 때문에 좀 확인을 하고 출발을 하는 편입니다.
공사 현장에선 사람도 자동차도 조심해야 할 것 투성이라고 합니다. 그새 용인에 있는 공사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공사 마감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도배할 빌라가 세 개 동이나 남은 터라 마음이 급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늦어가지고 빨리 내려가야겠다.
풀이 발라져 있는 터라 남자들도 낑낑대며 옮긴다는 벽지를 여자라고 팀장이라고 절대 빼는 법이 없다는 민경 씨. 오히려 현장에서 가장 무거운 것, 가장 위험한 일은 앞장서서 해결한다고 합니다.
내가 중간방 들어갈게. 안방 들어가. 내장은.
같은 벽지처럼 보이지만 방 모양과 크기에 맞춰 벽지를 재단했기 때문에 벽지마다 모양도 사이즈도 조금씩 다르다고 하는데요. 그냥 봐선 전혀 모르겠는데 여러분은 구분이 되시나요? 공간 실측부터 벽지 풀 바르는 작업까지 모두 팀장인 민경 씨가 담당하는데 팀원들이 헛갈리지 않게 잘 표시해둔다고 합니다.
이 도배지는 어떻게 준비하시는 거예요?
도배지는 이제 하루나 이틀 전날에 미리 이제 사이즈를 재놓고 재단을 쳐놓고 하루 정도 이제 재워둔 다음에 시공을 해야지 더 하자도 덜하고 이음매도 더 잘 나오고, 그래서 미리 재단을 해놔야 돼요.
재단한다는 게 잘라만 놓고 그다음에 뭐 어떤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기계로 이제 벽지를 걸고 풀칠을 한 다음에 사이즈대로 와서 잘라서 이제 접어놓고 봉지에다가 이제 재워놓는 거죠. 공기가 안 들어가게끔.
풀끼리, 풀이 종이끼리 안 붙나요?
이게 접어놓으신 거 보면은 이렇게 접어서 여기만큼만 겹치게 해놓으면 풀 있는 구간끼리만 붙기 때문에 붙어 있진 않습니다.
이게 지금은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천정 맨 처음 현장이라서 이제 천정을 먼저 시작하고 벽을 하려고 천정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한 치의 틈도 용납치 않는다면서 멀쩡한 천장에 구멍은 왜 뚫는 거죠? 오, 이런 구멍이 제법 큰데요?
방금 저기는 망치로 왜 치신 거예요?
망치로 이제 석고 이음매 자국에 모래알이나 나사 같은 게 튀어나와 있는데 벽지로 이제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한번 이제 쳐주고 작업을 이제 진행해야 돼서.
겉으로 보기엔 석고보드가 매끈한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에 미세한 모래 같은 이물질이 많아서 모두 제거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벽지가 매끄럽게 발리고 시간이 흘러도 하자가 없다고 하네요. 이 모든 게 다 현장에서 경험으로 쌓은 노하우라고 합니다. 그 시각 팀원들도 천장 작업에 나섭니다. 도배 작업 전 빠질 수 없는 기초 작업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방금 하신 게 어떤 건가요?
지금 실리콘을 테두리에 쏜 거고요. 벽지가 붙였을 때 떨어지지 않게 잘 붙게 하려고 쏜 거예요.
모서리마다 접착제를 바른 후 이제 본격적인 벽지 바르기에 돌입하는데요. 그때
이거 맞아? 이거 짧은데? 이거라는데? 아, 짧지? 어, 맞아. 그래서 뒤에 거 봐볼까?
이거 지금 게 잘못 들고 오신 거예요?
네, 네.
뭐 어떻게 길이가 좀 짧거나 뭐 그런 거예요?
짧은 거예요. 접해 있어가지고 좀 헷갈릴 때가 있는데.
뭐가 짧아?
잘못 본 거야.
그래서 내장 인정합니다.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짧아.
그냥
위에가 입구방이야, 맞아. 쏘리, 쏘리.
네 개,
저거 안, 재단 안 했지, 칼질?
네.
어, 그 밑에서 쓰면 돼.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더니 방 사이즈에 맞게 재단은 제대로 했지만 팀원들에게 벽지를 잘못 전달했다는 민경 씨.
그럼 내 건 어딨어? 이건가?
그러면 이게 중간방인가? 네, 그런 거 같아요.
위에서 꺼냈어요?
아니, 여기 있던 거.
어, 나 안 꺼내놨는데 여기 있던 게 입구방이야. 그러면 안방이야.
아니, 아빠, 아니, 짧아. 이게 좀 두꺼운데?
여기 있던 게 그럼 입구방이야.
뭐가?
어, 그 이게 중간방.
민경 씨 다시 한번 벽지를 꼼꼼히 체크하는데요. 언뜻 보기에도 아까보다는 벽지가 길어 보이는 게 이번엔 제대로 전달됐네요.
요거 할 때 가까이 찍어도 되거든요? 근데 칼질 할 땐 좀 멀리서 찍어요. 위험할 수 있어요. 아까 좀 위험했어요.
아, 칼 날라갈까봐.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할 때 칼, 칼을 들고 있으니까 가까이서 찍으면 좀 위험해요. 그래서 롤러질 할 때는 가까이 찍어도 돼요.
그러게요. 조심해야겠어요. 그 사이 벌써 두 번째 방 천장 작업에 돌입한 민경 씨. 손은 천장 쪽으로 뻗은 채 발은 아슬아슬 받침대를 오가며 고개 아닌 고개가 펼쳐집니다. 팔을 쭉쭉 뻗어가며 하는 일이다 보니 작업 후 근육통에 시달리는 일도 부지기수라고 하는데요.
천장 작업을 보통 두 분이 하시는 것 같은데 요즘 왜 혼자 하세요?
일단은 짝이 안 맞아가지고 저는 항상 혼자이기 때문에 혼자서 잘 따라가는 편입니다.
아, 자신감 넘치는 모습, 민경 팀장 멋집니다.
여기 이제 마무리가 된 건가요?
예, 이 방은 이제 끝나서 옆 세대로 이제 차근차근히 넘어가야 돼요.
옆에 벽면은 안 하시나요, 작업을?
천정을 먼저 하고 마르고 나서 커튼박스 쪽이 막 벽으로 올라타기 때문에 먼저 해놓고 마르고 나서 이제 벽 작업을 이제 진행할 거예요. 넘어갈게요.
네.
혼자서도 일당백 역할을 톡톡히 하는 민경 씨. 이런 게 바로 팀장의 품격이란 거겠죠? 환하고 깔끔하게 변한 공간을 보니 제가 다 뿌듯합니다. 오후 작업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거 겉에 것만 할 거야. 그 안에 벽지는 말고 겉에 테두리 거실만.
네. 네.
거실에서 방 테두리까지 이어지는 제법 긴 공간을 도배한다고 하는데요.
이거 선 나왔었지?
네.
내 발 있어? 내 발 있어?
밑에 저기 막을 거 아니에요?
막는데 표시해줘야 돼. 이게 타공은 그냥 전등 들어간데 거기는 등을 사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서. 어디가 진짜요? 맨 앞에 있는 게? 네. 오케이 오케이.
혼자 작업하던 민경 씨도 이번엔 손을 보태겠다고 나섭니다.
지금은 무슨 작업하신데 세 분 다 오셨어요?
지금은 이제 거실 천정, 방 천정이 끝나서 거실 천정 밀어야 되기 때문에 좀 길어서 이거는 세 명이나 뭐 네 명에서 할 때도 있고 같이 해야지 더 빠르고 안, 벽지가 안 찢어지거든요.
거기서 조금만 잡아줄 수 있어. 스키장 쪽으로.
여기서?
네, 이거 넘어가야 넘어가야 돼.
넘어가?
그냥 거기 어 거기 그 정도.
잠깐만.
긴 도배지가 도중에 끊기거나 구겨지지 않으려면 무엇보다 팀원들의 단합이 중요한데요. 숙련자인 민경 씨가 앞에서 잡아주고 팀원들은 뒤에서 붙이고 손이 두 배가 되니 도배도 일사천리, 까다로운 모서리까지 단번에 성공합니다. 역시 완벽한 팀워크네요. 거실 천장 도배까지 마무리해주면 오늘 할 일은 끝이 납니다. 와, 정말 깔끔하죠? 그런데 민경 씨의 일은 아직 끝난 게 아닌가 봅니다. 매의 눈으로 작업한 곳들을 구석구석 살피는데요. 기어코 눈에 띄지 않는 작은 흠집까지 찾아내고야 맙니다. 하지만 뭐 이 정도 실수는 애교라고 하네요.
오, 실력이 나날이 느는데? 막내, 실력이 나날이 느는데. 굉장히 스펀지같이 잘 빨아들여요, 막내가. 한 번 알려주면 두세 번을, 한 가지를 알려주면 두세 가지를 한 번에 습득하는 게 있어서 잘, 같은 또 학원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더 애증이 많이 가요. 더 알려주고 싶고.
작업하신 건 어떻습니까?
예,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뭐 걷자국 하나도 없이 조인도 잘 나왔고 주름도 없고 말아진 것도 없고 백십 퍼센트 만족합니다.
만족스럽다니 제가 다 뿌듯해집니다.